알림. 오늘 영상은 렌더링 과정 중에 문제가 있었어서 화질과 프레임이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여러분, 자, 제가 저번에 피곤해가지고 녹화를 끊었었거든요. 근데 그때 너무 이게 규모가 작아가지고 제가 이거 녹화 전에 조금 땅을 넓혀놨어요, 안에. 아, 요 정도는 좀 살만하죠. 근데 제가 좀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. 아까 전에 이거 땅 넓히는 도중에 갑자기 밑으로 떨어졌거든요. 근데 그때 인벤토리에 뭐가 많았어. 그래가지고 막 나무 같은 것도 많았는데 그래서 좀 잃은 게 많아요. 그래가지고 어, 조금 복구하는데 살짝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 보면 거의 동물농장이죠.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늘어났고, 얘는 뭘까 싶죠? 사실 얘보다 지금 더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? 지금 보면 여기 이렇게 끈 있죠? 자, 이렇게 밑을 한번 봐볼게요. <laughs> 아까 전에 내가 이것도 땅 넓히는 도중에 얘가 나왔거든. 드드든든. 자, 보여요? 든든. <laughs> 저기 라마를 제가 몰고 있어 지금. 어. 조련 중입니다, 얘 라마. <laughs> 지금부터 앞으로 동거인이고. 네, 오늘은 목표가 있습니다. 네, 저번에 이게요, 내가 뭐 죽어가지고 이 블록이 없어도 얘가 여기서 지원 안 해줘요. 돌 나올 때 됐으면 나무는 죽어도 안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원목이 이렇게 많아요. 요 애들을 키워가지고 한번 번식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들. 때문에 이거 농사지을 땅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땅을 조금 길쭉하게 만들어줄게요. 자, 그리고 제가 이 게임 하면서 알게 된 게, 네, 절대 땅 넓힐 때는 인벤토리 뭐 많이 있으면 안 돼요. 네. 내가 몇 번 떨어져 보니까 진짜로 한 세월이야, 이거 복구한 게 진짜로. 나무 육십사 개 있던 거 놓쳤어. 이거 복구하는데 얼마 오래 걸리는 줄 알아요? 나무가요, 초기 초반에는 막 많이 나오는데 후반부 이제 석기시대 약간 좀 그쪽 테마 쪽으로 가면은 안 나와. 죽어도 안 나와. 흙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거든. 아, 근데 이게 내가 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 게임이 진행 상황이 저장이 안 되는 것 같아요, 이 게임. 어. 그러니까 삼 레벨까지 갔는데 거기서 딱 끊으면요, 삼 레벨에서 저장이 된 게 아니라 일 레벨로 다시 돌아간 것 같아.
이게 무슨 소리야?
이젠 모든 걸 말할 수 있어요. 그 누구보다 그대. 게임 묘목이 오늘 조금 중요한 역할이거든요. 때문에 내가 사실 일 일차 때는 버렸어. 어, 오케이.
근데 오늘은 조금 줍줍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그리고 알려드리자면 지금 녹화 시간이 지금 열두 시 육 분이에요. 낮 아니고요, 밤이에요. 자, 그리고 이제 돌이 나왔죠. 네, 돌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돌 나오면 뭐 해야죠? 곡괭이를 만들어야 되죠. 자, 뭐든 좀 체계적으로 가야 돼요. 근데 이 게임이 그리고 안 좋은 점이 상자는 겁나게 많이 나와, 진짜. 상자 나온 거 다, 다 얻어야 돼. 상자 나온 거 다 가지고 있으니까 너무 많아, 이게. 곡괭이 만들도록 할게요. 어. 나무 곡괭이. 아, 동물 좀 그만 나와라, 진짜. 내가 얘는 다 잡아먹어야 돼요. 아, 돼지야, 가. 되게 공, 되게 부담스럽네? 자, 그리고 지금 촬영일자로 한글날이거든요. 자, 오, 씨앗도 좋죠. 씨앗이 있으면은 이제 농사 같은 걸 할 수 있으니까 이제 빵 먹을 수도 있어요, 이제. 진짜. 얘는 좀 잡을까? 야, 몇 마리 좀 잡을까, 진짜? 야, 얘들아, 꼬꼬들아, 일로 와라. 닭들을 또 얘는 모아놓읍시다. 어, 예. 이게 내가 봤을 때, 어, 맨손으로 해가지고 이게 안 되는 것 같아. 이게 약간, 이제 나무 무기라든지, 아무튼, 도구를 가지고 이제 블록을 해야 될지, 이제 다음 단계 넘어가는 것 같아요. 네. 촬영 전에 실수로 저 주민 한 대 때렸거든? 라마가 침 뱉는 거 아시죠, 다들? 그것 때문에 진짜 여기서 한바탕 전쟁이 일어났다니까, 진짜. 그래서 석탄 나왔으니까, 자, 이제 돌로, 돌곡괭이로 이제 바꿔야죠. 자, 석기 시대로 바꾸는 거지. 돌곡괭이가 훨씬 다가 나와라. 야, 이건 지금 내가 밥 안 줘도 시위 아니야. 야, 하나 먹어라, 그래. 어? 이거 좀 가지? 좀만 잡읍시다, 네. 네, 우리 아이들에게 미안하지만, 네, 좀만 잡아야겠다, 이거 진짜. 이게 만들 게 은근 많아. 화로도 만들어야 되고. 자, 올 됐습니다. 네. 네, 룸, 룸메이트는 아직 살아있고요.
어우, 진짜, 아우, 웬 좀비가. 저리 가. 왜 나한테 와. 야, 룸메야. 룸메야. 야, 네 의리도 없냐? 도망가면 어떡해. 아니.
너나 잘하세요.
어, 좀 체력 좀 채워야겠다. 어, 슬슬 조금, 조금 떨어지기 시작하네요. 그럼 좀 정리, 좀 필요 없다 생각하는 애들은 조금 버려줍시다. 근데 이거를 좀 불편하시죠? 제가, 네, 편집의 힘으로 아주 깨끗하게 바꿔드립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짠! 아닌 것 같아. 많이, 많이 없어졌어. 뭐, 뭘 많이 없어졌는데? 그러니까 이게, 여기 이렇게 차 있었는데 이게 없어서 다. 아이, 내가 진짜로 마인크래프트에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부분 사실 creeper거든요? 아야, 근데 이런 나 아까 정리한 이유가 없잖아, 진짜로. 아, 저 싸가지 없는 creeper 놈 진짜. 이제 그 아까 전에 화로 만들어야 했잖아요. 이제 철을 녹여야 되니까 화로를 한 두 개 정도 일단 만들어줄게요. 자, 아, 야, 이거, 야, 이렇게만 해도 좀 집 느낌 나지 않냐? 닥쳐라! 석탄이 있어야죠. 석탄 깔고 철. 깜짝이야. 어, 터져라, 터져라, 터져라. 아하하하. 일로 이동을 했지로. 오케이, 야, 드디어 요거 기반함 나왔고요. 다음 레벨로 이제 이동할 수 있다는 거겠죠? 삼, 이, 일. 오예. 오, 뭐야, 이거? 어, 갑자기 얼음 이런 게 나왔네? 야, 여기가 제일 쓸모없는데, 이거, 이 구간이? 어, 깜짝이야. 어우, 늑대. 어, 야, 얘는, 야, 얘 환경도 만들자. 어. 오케이, 철이 이루어졌어. 그다음에 여기 소고기가 있거든요? 야, 늑대야, 이거 뭐라. 오, 깜, 오! 야, 늑대한테 뼈를 먹이라는 계신가? 아, 아니! 우리 아이! 어, 용서할 수 없다. 넌 떨어져, 그냥.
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이 사 분이죠? 이렇게 싸워라. 야, 싸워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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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근데 뒤, 뒤지고 먹어, 진짜. 뭐, 갑자기 뽀뽀? 아니, 뭐 드라마 찍냐? 어, 그래도 뼈다귀를 얻었어요. 아, 이게 늑대가 또 나오면 이거 줄게요. 오, 금이다! 금을 캐기 위해선 뭐가 필요해요? 철곡갱이가 필요하다, 이 말이에요. 예, 철곡갱이를 만들어줄게요. 오, 늑대다. 늑대가 아니네. 아니, 마인크래프트 업데이트 왜 이렇게 이상하게 해요? 어, 깜짝이야. 아니, 넌 뭔데 아까부터 계속 눈 튀어나오냐. <laughs> 진짜, 진짜 별거 별거 다 나온다. 오! 야, 금 아주, 어, 영롱하구마잉. 날이 좀 밝았거든요? 네, 우리 오늘 목적이 뭐였죠? 나무 키우기였어요. 나무 심기. 일단 심기라도 하자, 그래. 제가 좀 계획을 해봤어요. 네. 한쪽에서는 나무 키우고, 한쪽에는 농사를 짓고, 한쪽에서는 약간 동물 키우고. 약간 좀 내가, 어, 기다려 봐봐요. 어, 이렇게 막아줘요. 이렇게 해서, 그러면은 무한대로 증식, 증식돼요. 그죠? 네, 계속 생겨요. 제가 다 그냥 써요. 그랬다면 이제 묘목을 준비해줄게요. 일단 참나무를 일단 심어줄게요. 참나무가 가장 많이 쓰기도 하고, 그죠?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할게요. 지금 현재 시각 한 시 삼 분입니다. 죽을 것 같아요. 오! 오! 늑대다! 아, 그렇지. 저렇게요. 이상하게 생긴 동물이 아니라, 어, 늑대라고, 늑대요. 늑대야, 뼈다귀 무라잉.
어, 뭔 소리야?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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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잠깐만, 야, 이, 야, 얘, 얘 맞춰, 얘. 얘, 어, 그렇지. 아니, 뭐, 뭐 잘했어, 진짜. 잠깐만, 들어가. 오케이. 아니, 아, 난 저 늑대 목소리인가 했어, 순간. 아. 자, 아무튼요, 자, 일단은, 어, 나무도 이렇게 좀 심었고, 꼭 이제 좀 농사의 땅을 좀 마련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이게 한 열네 평 정도 되더라고요. 이게 딱 약간 X자 그 형태의 약간 대류, 약간 좀 아틀란티스 같은 느낌으로. 오케이. 전략이 있습니다. 네. 아주, 어? 딱 맞죠? 오케이. 이 가운데 또 물, 수를 딱 이렇게 틀어 놓은 거지. 됐어. 아, 완벽하죠. 여기다가 이제 저희 그 낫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철낫을 만들어 주죠. 철낫. 이게 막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이게 어느 정도 있으니까 이것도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거야. 저축 같은 느낌으로. 오케이, 이렇게 싹 가르치고 씨앗이 일단은 벼를 일단 좀 베이스로 벼를 많이 먹기 때문에 떨어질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? 네. 이렇게 하고서 얘네가 자라면요 한 네, 네 개씩 나오거든요, 진짜로 씨앗이. 그러면 요거로 요로 옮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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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성공하는 거죠. 일단은 <laughs> 지금 아까 말했듯이 지금 한 시 한 반 정도 됐거든요, 지금. 굉장히 피곤하기 때문에, 네. 자, 그렇다고 오늘 녹화는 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자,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. 제 이 회차 목표는요, 뭐냐면, 집 만들기입니다. 네. 이 회차 목표는 집 만들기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